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칭의라는 말은 사회적으로 재판관이 죄인에게 무죄함을 선언하는 법정 용어이며, 신앙적으로는 삼위일체 천년왕국이란 단어처럼 성경에 나오지 않는 신학 용어입니다. 칭의란 로마서 육 장 칠 절 자기 죄로 죽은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구 절로 십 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어 의인이 하나도 없는 세상에서 죄인이 구원받고 의로워질 수 있는, 즉 칭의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죄인이 구원받고 의로워질 수 있는 칭의 방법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 모세 율법을 통한 행위가 아니라 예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믿음으로만 가능하다 하시고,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이 칭의 받은 것을 예를 들어 말씀하시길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독자 아들 이삭을 바싹 태워서 향과 연기를 드리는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을 받고 주저없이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자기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는 순종하는 믿음을 보시고 여호와께서 자기 천사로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이제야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줄 알겠다 하시고 이를 의로 여겨주셨으니 죄인이 칭의, 즉 의로워질 방법은 어떤 행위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의롭다 칭함, 즉 칭의를 받은 결과는 무엇일까요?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칭의의 결과는 첫째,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는 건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믿음을 보이는 이에게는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이니 천국이 내 것입니다. 여기서 화평이란 전에 아담이 하나님과 가졌던 화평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화평입니다. 아담이 하나님과 가졌던 화평은 원수 사탄 마귀가 그의 화평을 파괴할 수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화평은 그 어떤 것도 끊거나 파괴할 수 없으니 누리란 거요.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칭의의 결과는 둘째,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자기 구주라고 고백하고 믿기만 하면 특별히 어떤 행위 공로가 없어도 의롭게 여겨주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인데, 왜 많은 사람이 귀를 막고 마음의 문을 닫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칭의의 결과는 셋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게 된다는 것은 구속이 완성, 즉 실제 천국문이 영광 중에 활짝 열릴 때를 날마다 사모하고 즐거워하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결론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칭의받은 사람의 결과는 하나님 은혜에 들어와 살고 있기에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겁게 살 것입니다.